안녕하세요, 매일이에요. 오늘은 십육 번 포인트 바이엘 이 권 십육 번 해볼게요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 같이. 자, 도자리입니다. 시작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솔, 미, 솔, 미, 파, 레, 파, 레, 미, 도, 솔, 미, 레, 솔, 솔, 둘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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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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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같이. 미, 미, 레, 레, 도, 둘, 셋, 넷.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솔, 미, 솔, 미, 파, 레, 파, 레, 미, 도, 솔, 미, 레, 솔, 솔, 둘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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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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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같이. 미, 미, 레, 레, 도, 둘, 셋, 넷. 자, 여러분 십칠 번으로 만나도록 해요. 요거는 연습 좀 하셔야 될 거예요. 도약이 있기 때문에 열 번 연습.